네, 계절이 바뀌니까 헤어스타일 바꾸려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
네.
올가을 헤어스타일 트렌드 어떨까요?
트렌드라는 건 사실은 뭐 없어요. 요즘에는 트렌드라는 미명하에 막 다 일방적으로 똑같은 스타일 하는 것보다는 각자 스타일에 맞는 개성 있는 스타일을 연출하는 게 아마도 좋은 트렌드가 아닌가 싶어요.
맞습니다.
바쁜 현대인들에게 특별한 하루를 선물해줄 아이템인데요. 자, 요즘 셀럽이라면 다들 들어본 건데 헤어 컬러를 자유자재로 변신할 수 있는 신개념 왁스입니다.
네. 오.
바로 이 제품입니다.
오, 이거 알아요. 이거 SNS 되게 난리거든요, 지금.
음.
근데 진짜 이거 바르기만 하면 색깔이 나와요?
아, 이게 지금요, 이게 금방금방 쉽게 바꿀 수 있어서 연예인들도 요즘 사용하고 있다는 제품입니다.
아, 연예인들도 쓰고 있다고요?
네.
와, 근데 전 솔직히 연예인들은 이제 우리가 이제는 방송에서 그런 거 많이 비춰주니까 하는 거 말이 되는데 일반인들한테도 이거도 괜찮을까?
아, 요즘에는 일반 분들이 더 화려하시고 더 많은 스타일을 연출하세요.
너무 화려하지 않을까요? 맞다. 맞다. 특히 또 주말에는 또 클럽도 가야 되니까 붉은 불토를 요걸 한번 발라서 나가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연예인들보다 더. 네, 네. 그럼요.
네, 이게 또
염색한 머리가 선명하니까.
네네네.
컬러도 다양해서 때에 따라서 연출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머리에 여자들 부분 부분 사용해도 좋을 것 같은데요.
네네네. 그렇죠. 포인트로.
네.
사실은 이런 제품에 유사한 게 전문가용으로 예전에 파우더가 있었어요.
오.
외국에서는 쇼할 때 파우더를 이용해서 어떤 머리색을 갖다 바꿨는데 이게 그걸 업그레이드 시킨 왁스 형태의 어떤 칼라를 체인지 해주는 거기 때문에 요즘에 그 뭐 머리 칼라를 갖다 라이트하게 한 경우에는 조금 더 이게 변화를 주고 싶을 때 이 왁스를 이용해서 순간적으로 칼라를 톤 다운도 시켜주고 다른 칼라로도 연출시켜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죠.
그래서 그날그날 스타일에 따라 연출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소개하기 위해서 모델분이 오셨습니다.
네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와.
와, 그럼 지금 현재 이 헤어가 이걸 사용해서 하신 스타일인 거죠?
네, 저 이거 사용해서 스타일링.
진짜 자연스럽다.
그럼 원래는 이 색이 아니라 갈색이나 뭐 블랙.
저는 원래 탈색한 색깔, 노란 색깔.
탈색, 아, 노란색이었어요?
예, 저는 원래 노란색이었어요.
근데 염색으로 한 색깔 같다.
근데 염색한 색깔 같기도 하고 자연 색깔 같고 되게 멋있어요. 스타일리시하고.
감사합니다.
근데 저는 제일 궁금한 게 이게 바르는 왁스고 컬러가 있기 때문에 근데 바를 때 묻어나지 않을까요?
손에 묻지 않을까요?
그렇죠. 옷이나 손에.
손에는 묻으면은 물로 씻으면은 잘 씻어지고, 그 다음에 머리에 발랐을 때는 이제 스타일링하기 위해서 왁스 바르고 스프레이를 뿌려주면은 손에 묻지 않아요.
아, 마무리 이렇게 딱 스프레이 뿌려주면?
마무리 스프레이 뿌려야 되는군요.
네.
근데 이게 정말 좋은 게 똑같은 머리도 맨날 하면 지루하잖아요.
네.
맞아요.
기분에 맞춰서 그때그때 변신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원래 머리가 혹시 까만색인가요?
예, 저는 머리가 검은색이에요.
아,
오.
근데 이 노란색이 나온 거예요?
검은색에도 이렇게 나오는 거야, 그러면.
이 카키색 빛이 너무 예쁘다.
왜냐면 구렛나루가 지금 검거든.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.
저는 지금 이 키 큰 모델분은요, 우리 배경하고 너무 색깔 너무 잘 맞아요, 머리 색깔.
응.
진짜. 나 이거 해보고 싶다. 한 방법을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?
저도 발라보고 싶어요.
그래, 한번 발라봐봐.
우리 네, 우리 발라볼게요.
살짝.
오빠 여기 저
지금 여기 노란
어디?
약간 노란
저 지금 블루 해주세요.
블루니까, 그리고 지금 그 밝은 부분이 있다 보니 있을 것 같아요.
네. 블루나 아니면 골드 어울릴 것
네.
약간 여기.
같아요.
분명히 지워준다고 했으니까 제가 손에 한번 묻혀서.
네.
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 황보 씨가 직접?
네. 안 지워지면 저 울어요. 그냥 이렇게 비벼서 바르면 될까요?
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 <laughs> 발랐어요 이미?
발랐어요.
뭘 어떤 색깔?
금색. 오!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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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바로 나와요 색깔이?
어머, 어머, 어머.
나 스프레이 위에도 나와?
어머!
이게 지금 많이 바르면 이게 정말 파란색이 되는 것 같고 이분처럼 연하게 조금 해서 번지면 이렇게, 와, 이게 또 청록색처럼 보이네.
저 귀에는 바르지 마세요.
아.
아, 그러면 머리 헤어를 막 부분 부분 다른
아, 궁금하다 나. 네.
와, 신기하다.
색을 할 수. 근데 그거 이쁘다.
저기요, 왜 이렇게 막 발라요?
아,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?
아니, 브라이언 씨 오늘 끝나면 미팅 있대.
나 끝나고 미팅 있단 말이에요. 아, 눈 한번 됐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이것들이 진짜, 아이고.
잠시만, 황보 씨가 지금 눈썹에 바르려고 그랬잖아요. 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칼라는 했는데 눈썹이 까만 경우 일시적으로 눈썹 색깔도 체인지할 수 있는 아주 좋은
네.
역시 고절.
장점이 있어요.
당연한 거죠.
전문가가 봤을 때는 어때요, 브라이언 씨 머리가 지금?
그리고 또
지금 이쁜데?
굉장히 아까 그냥 브라운 때는 브라운 같았고요. 지금 약간
근데 아이디어.
프라이언 같고.
바이올렛 컬러가 도니까 좀 더 좀 안정적으로 보이죠, 눈썹 색이랑.
또 중요한 거 아까 말씀하셨잖아요.
그리고 저,
이거 마무리 하려고 하면요, 묻어나지 않을 거면 스프레이 제가 준비해봤습니다.
예. 스프레이 어디?
스프레이 여기.
스프레이. 야, 예. 고정이 된 거죠. 그럼 안 지워진다는 거예요.
향도 좋다, 스프레이.
아, 근데 색깔이 여러 가지가 섞여서 그런지 되게 매력적으로 느껴져요.
근데 왜?
오히려 저는.
신비로워. 신비로운 것 같아.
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어떤 경우에 좋으냐면은 그런 원색적인 컬러를 자꾸 체인지할 경우에는 머리에 데미지를 먹잖아요.
궁금해요, 속이.
데미지, 상처가 생기고 머릿결이 안 좋아지는데 이거를 일시적으로 기분 전환도 시키고 스타일링도 바꿀 수 있는 아주 일석이조의 효과가 나타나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.
저도 참 ombre hair라고 왜 투톤 컬러 있잖아요.
네.
그런 게 요즘 너무 유행하길래 너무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그게 또 탈색도 해야 되고 해서 머릿결이 많이 상한다고 하더라고요.
맞아.
근데 이거 하나면은 그냥 오늘은 한번 해볼까? 약간 이렇게 될 것 같아요.
여기에는 지금 17가지 천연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머리가 더 좋아졌으면 좋아졌지 나빠지진 않을 거예요.
오, 똑똑하네요. 진짜 천재분들 같아요.
그리고 또 하나 그 좋은 점을 얘기하면 황보 씨 같이 컬러 체인지를 안 한 경우에 예를 들어서 바이올렛 컬러로 전체적으로 왁스 스타일링을 하게 된다면 반사빛이 굉장히 다크하면서도 예쁜 색으로 돌 거예요.
잘 어울려. 제가 사실은 2년 전에요. 저도 얼마나 많이 해봤겠어요. 저 안 해본 컬러가 없어요, 사실은.
그쵸, 저도 그래요.
녹색, 파랑, 핑크, 보라색부터 다 했거든요.
빨강, 보라.
근데 정말 머리가 많이 상했어요. 그리고 제가 사실은 40 전에 모든 색깔을 다 해보고 싶었거든요. 다 그러지 못했어요. 아직까지 기회가 남아있네요.
그쵸, 이 왁스 하나로.
미용실을 가지 않고 머리 손상되지 않을 뿐더러 자유자재로 이 여러 컬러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희귀템인 것 같은데요.
네네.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뭐 웨이브를 만들면서 왁스로 만들면서 스타일링을 할 수도 있고 또 컬러를 뭐 교차할 수도 있고 하니까.
그쵸. 근데 저는 걱정되는 게 손에 묻으면 이게 잘 안 지워지면 어떡해요?
네. 네, 저도 지금 사실 손바닥을 못 열고 있어요, 지금.
아, 진짜요?
좀 씻을 수 있는 도와주시겠어요?
아, 그래서 저희가 준비해봤습니다.
네, 확인을 또 시켜드려야 안전하게 또.
이것도 시청자분들이 제대로 보셔야 되니까.
되게 쉽게 금방 돼요.
아니, 뭐 비누나 이런 거
잠깐만, 비누도 없고.
네, 없어요, 없어요.
없었는데.
저도 솔직히 안 되면 어떡하나 걱정했는데,
우와, 우와. 물로만 했는데.
진짜 지워지네.
금방 되네요.
근데 황보 씨 때까지 지워지네요?
네.
오, 좋다. 이 아이템이다 이거.
네네네.
때밀이 <laughs> 역할도 되고.
네네. 오히려 아까 그 립스틱이 안 지워져요. <laughs> 자, 이렇게 매일매일 특별한 헤어 연출을 원한다면 꼭 필요한 이템입니다.
그러네요.
착한 성분으로 머릿결도 보호하고 스타일까지 내는 컬러왁스. 특별한 나를 위해 사용해 보세요.